할렐루야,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1월 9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믿는 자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은 세 부류의 독자층을 대상으로 본서를 기록하면서 영적 성숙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독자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신앙. 아이들 신앙은 12절, 14절에 나오고 있죠. 이들은 그리스도 때문에 자신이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신자들이지만 아직은 신앙적으로 연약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어른을 의지해야 하며 스스로 독립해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어린아이 같은 신앙은 점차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저도 어렸을 때만 해도 이런 설교를 들으면, 아, 어린아이는 순수하니까 착하니까 예수님이 그 아이들의 순수성을 믿고 천국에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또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서 또 그렇게 제가 성경을 더 보면서 하나님이 과연 어린아이의 어린아이 물론 순수하죠. 순수하기는 맞지만, 순수한 건 맞지만 어린아이라고 전부 다 완전히 그냥 깨끗하고 범죄하지 않고 이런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린아이들도 태어나면서부터 자기 것을 그 소유욕이 강하고 욕심이 많고 자기의 그런 어떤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아주 못된 행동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어린아이의 순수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느냐? 순수성만 가지고 그게 아니라 어린아이는 어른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의 의존성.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도 아이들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아이들은 어른이 필요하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신앙생활도 연약한 자들은 당연히, 물론 뭐 연약한 자나 강한 자나 마찬가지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그 의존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독자는 아이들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두 번째는 아비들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이들 신앙이 자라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어 성숙한 신앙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의 오랜 교제로 지혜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성숙되었습니다. 어느 정도는 스스로 독립해서 자신을 지켜나갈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청년신앙입니다. 청년신앙의 특징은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합니다. 그러므로 청년은 승리하는 신앙을 갖고 있습니다. 청년은 흉악한 자를 이깁니다. 또한 요한은 이 청년의 신앙을 가진 자가 사랑하지 말아야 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세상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경건하고 물질주의적인 그 가치관은 모두 다 세상적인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날마다 자라고 성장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영원한 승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세상 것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늘 사랑하는 자리에 있어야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런 자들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빠지지 않습니다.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그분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는 사랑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당연히 하나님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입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공부했듯이 어린아이 신앙에 머무르지 않고 아비들 신앙으로 자라나가되 승리할 수 있는 청년의 신앙을 가지되 그러나 세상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날씨가 정말 굉장히 춥습니다. 오늘하고 내일 한파가 예상되고 있다고 하니까 우리 성도들 특별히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